Hello.
뭐예요 오늘? 저 여기 옷도 좀 이상한데.
<laughs> 오늘은 신기한 경험을 시켜주기 위해서 많은 걸 좀 준비해봤는데 일단 한번 가볼까? 여기 들어오는데 되게 이쁘지 않았어? 네, 언니들이랑 같이 라운딩을 한다니까 너무 기대가 되는데 이따가 또 저희가 젝시오, 오늘 젝시오 행사니까 젝시오 채 이용해서 재밌는 라운드 하겠습니다.
네, 영광이에요.
네.
화이팅!
재밌게 쳐봅시다.
아, 근데 이게 확실히 젝시오 볼을 가지고 나온 날하고 약간 모자란 날하고 멘탈이 좀 다른 것 같아.
네. 그런 것 같아.
무엇을 기준으로 채를 고르냐인 것 같아.
오?
왜요?
소연아, 어디 거야?
젝시오요. 그죠?
소연아, 소연이 이거 했니?
네? 네.
잠깐만. 이게 뭐야? 채가 두 개인 거지?
네, 이번에 이거 한번 써보라고 해서 두 개 지금 가져왔어요.
그래. 너가 원래는 소연이는 남자 채를 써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힘센 친구들은 제가 예상한 대로 샤프트를 R을 끼웠네요.
네. 힘세. 네.
그러니까 지금 세별이가 조금 힘이 약해서 L, 저는 그나마 조금 힘이 있어서 A. 그리고 천하장사 강소연 선수는 역시나 R.
아, 미치겠다.
보르도 컬러랑 이렇게 블루 컬러. 그립도 이렇게 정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원래는 이런 걸로 이제 지금 그립이 있는데 예쁘긴 하네요.
요거 2만 원 추가야. 요게 이제 좀 쫀쫀한 거야.
근데 나 옛날부터 다리가 두꺼워가지고 헬스 한다 그러면 나 지금 근육이 다 빠진 거야.
진짜? 다리 안 두꺼운데?
옛날에는 진짜 두꺼웠어. 허벅지가.
날씨 따뜻해서 넌 다행이다. 이따 치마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꼭 치마를 입으셔야 되나요?
꼭 안 입어도 되는데 나 혼자 바지야. 이 레이디스 모든 사람들 15명 중.
아, 그래요? 치시는데.
응. Good shot!
젝시오 볼을 가지고 나온 날하고 멘탈이 좀 다른 것 같아.
네. 바로 치네. 와, 언니 진짜 진짜 악성 스트레이트. <laughs> 정말 똑바로 치시는군요. 첫 티샷. 아, <laughs> 아, 네.
방금 잘 친 거예요?
누구야? 엄청 잘 치시죠.
아, 진짜요? 보통
그럼요. 남자분들도 저기까지 가기 힘들어요.
아, 그래요?
젝시오 매직 시너지 때문인가?
조금만 더 가실래요?
저 흰색 볼입니다. 아, 너무 세게 쳤다. <laughs> 아니, 힘이 넘쳐. <laughs>
오늘 어떨 것 같아요? 오늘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구를 이겨요? 저는 오늘 경쟁하러 온 게 아니고 즐거운 명랑 라운딩을 하러 왔습니다.
왜 갑자기 치마로 갈아입었어요?
날씨가 좋아져서요. <laughs> 이번에 더 꼬아가지고 세게 쳐보려고. 안 되겠다. 힘 빼고 쳐야겠다.
화났어. 우리 또 화나게 했어.
아니, 이게 아니라 아까 로테이션이 조금 덜 돼가지고. 오, 잘 맞았다! 아, 잘하고 싶었는데. 약해! 야, 너무 오른쪽을 많이 봤네요. 아, 진짜 아쉽다. 바람 불어가지고. Nice in. Nice in. Nice in. 우후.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소연에 반했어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저희 또 다른 컨셉으로 또 만날게요. 안녕. 너무 감사해요. 오늘 이렇게 같이 유튜브 촬영하는 거 도와주시고
아니에요. 아니야. 우리가 같이 해서 좋지.
덕분에 너무 즐겁게 촬영했습니다. 우리 뉴스타쇼 많이 봐주시고 미나 언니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제발 1,000명, 제발 1,000명 좀 채워주세요.
<laughs>